안녕하세요. 현실골프 허근 프로입니다. 요즘 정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연습장에서도 연습하기 힘들고 이 라운딩 가서도 스코어하기가 정말 힘든데요. 오늘은 정말 사이다 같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골프분들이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공이 잘 맞다가 이 필드만 가면은 스윙도 연습할 때처럼 안 되고 어드레스 방향도 잘 못 잡으면서 결국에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하고 라운딩을 끝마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하지만 이런 이유가 과연 스윙만의 문제일까요? 절대 스윙만의 문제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 가장 큰 원인을 차지하는 건 우리가 연습장에서는 필드와 똑같은 루틴으로 공을 치지 않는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연습장에서는 엄청 빠른 템포로 연습을 막 하다가 막상 필드만 가게 되면은 연습장과 똑같은 어드레스 잡는 리듬, 루틴을 하지 않게 되죠. 필드에서는 엄청 느리고 조심스럽게 이 모든 것을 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기회는 한 번이기 때문에 매샷 신중해야 되니까요. 또한 연습장에서는 매트 방향으로만 연습을 계속 하다가 그게 익숙해지고 그리고 필드를 가게 되면은 우린 그 익숙한 스윙 궤도를 찾으려고 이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원래 본 방향이 아니라 익숙한 스윙 궤도 라인으로 어드레스를 조금씩 틀려고 할 것입니다. 이게 많은 골퍼분들이 어드레스 방향을 못 잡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우린 필드와 똑같은 템포 그리고 여러 방향으로의 스윙을 연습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사실은 우린 연습장에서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죠. 절대 연습장에서 운동이 주가 되면 안 됩니다. 어, 예전에는 이 오토 터키가 없어가지고 드라이버를 치고 나면은 잠깐의 시간이 있었지만 지금은 공을 치면 바로 공이 자동으로 올라오는 이 오토 터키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아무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그냥 공만 땀나도록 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운동이지 연습은 아니라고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연습장에 가는 가장 큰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가신다면 골프 실력이 정말 한 차원 높은 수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연습 방법은 정말 탑 프로들이 항상 꼭 하는 연습 방법이니까 보시고 꼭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현실골프티비.
자, 지금부터 연습장 철탑을 이용한 이 백 미터 안쪽에서의 샷 연습을 할 겁니다. 이 연습은 방향성, 거리감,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연습 방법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거리를 맞춰 놓고요. 거리에 맞게끔 샷을 공략합니다.
지금처럼 철탑 앞까지만 떨어뜨려 줍니다. 그러면 집중력하고 거리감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이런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은 필드에서 이 백 미터 안쪽에 나왔을 때 상당히 자신감 있게 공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아이언샷 연습입니다. 지금처럼 방향을 좌측, 중앙, 우측으로 나눠가지고 어, 여러 방향으로 샷을 연습할 겁니다. 이번에는 우측으로 샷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샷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 필드에 가서 어떤 방향이 나오더라도 항상 자신 있게 그 방향대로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어, 너무 매트 방향으로만 연습하지 마시고 여러 방향으로 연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잘못된 드라이버 연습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드라이버 연습을 하는 것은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 드라이버 연습할 때는 항상 필드와 똑같은 템포 루틴으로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도 항상 필드와 똑같은 긴장감 속에서 연습을 하셔야지만 우리가 필드 갔을 때도 똑같은 느낌으로 좋은 샷을 하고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실골프의 허근 프로였습니다.